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최근 일본 티비의 프로그램에서 원피스에 대한 오다 이치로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인터뷰는 오다와도 친분이 있는 일본 유명 연예인 아카시야 산마가 진행했고, 인터뷰를 하기 전부터 이무에 대한 질문을 할 것이라 예정한 것뿐만 아니라 이를 무조건 답변할 거라는 소식이 전해져 많은 원피스 독자들이 기대했었는데, 하지만 이무의 정체에 대한 질문에 오다 센세의 답변은 미리 알면 재미없다로 조금의 떡밥이라도 기대했던 독자들은 실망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이무의 정체에 대해 너무 궁금했고, 이전에 추측했던 것들과 작중 정황으로 D의 일족과 D의 의미, 그리고 이무의 정체와 우라누스까지 정의해보겠습니다. 현재 이무는 레드라인 위 성지 마리조아에서 거주하며 세계정부 최고 권력으로 자리잡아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정부는 가맹국에 한해서 해적으로부터 나라를 지켜주고 나라의 왕은 시민들을 지켜주는데요. 하지만 원피스 세계는 너무나도 확실한 계급 사회이기 때문에 귀족 신분이 아닌 시민들은 막대한 천상금뿐만 아니라 나라의 왕에게까지 세금을 내 버거워하고, 이들은 하루라도 일을 안 하면 끼니조차 해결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또한 천룡인들은 이 세계의 신으로 천룡인들의 수많은 악행들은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요. 즉 원피스 세계는 권력을 누리는 자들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원피스 세계는 세계정부의 지배 아래 있지만 원피스 세계에선 인간이 자유의 답을 찾는 한 절대 멈출 수가 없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시대의 일렁임, 사람의 꿈, 계승되는 의지로 시대마다 D의 이름을 가진 인물들은 항상 꿈틀거려왔으며 팔백 년 전에 조이보이라는 인물은 세계를 바꾸려 했고, 먼 옛날 태고엔 태양의 신 니카란 인물이 각 나라의 노예들을 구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웃게 만들고 고뇌에서 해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밝혀진 정황으로 조이보이는 태양의 신 니카 힘이 깃들어 있는 고무고무 열매, 사람사람 열매 모델 니카 힘을 각성한 자로 밝혀져 자유에 대한 의지는 계속 계승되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에 반해 자유와 반대되는 지배라는 의지도 계속 계승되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현재 레드라인 위에서 신이라 군림하는 천룡인들 또한 과거에는 각국의 나라를 통치하는 왕들이었고, 먼 옛날 레드라인 위에는 신의 나라가 있었으며 그곳엔 불을 발할 수 있는 루나리아 일족에 살고 있어 그들은 성지 마리조아 이전에 신이라고 불렸습니다. 여기서 저는 태고의 신이라 불린 루나리아 일족 또한 레드라인 위에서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다 추측하고 있는데, 제가 그렇게 추측하고 있는 이유로는 성지 마리조아에 허의 옥좌라는 게 있었기 때문으로 모든 왕은 평등함으로 허의 옥좌에는 아무도 앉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정황으로 세계정부가 만들어지기 전 세상엔 이 세계를 독재했던 인물이 있었다는 것으로 보이며 세계정부를 만든 이무와 왕들은 독재가 없다는 명분으로 사람들을 모으고 힘을 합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허해옥자를 만들었음에도 지배라는 이념은 발빠르게 자리잡아 현재 이무는 원피스 세계의 독재자로 군림하고 있는데, 이렇게 자유와 지배라는 이념과 의지는 계속 끊임없이 대립하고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정황으로 각 세대의 자유와 지배 의지를 가지고 있던 대표적인 인물을 나열해보면 일 세대는 태고에 존재했던 태양의 신 니카와 먼 옛날 레드라인 위에서 신이라 불린 루나리아 일족이며, 이 세대는 팔백 년 전 대비보 원피스를 남겼던 조이보이와 팔백 년 전 이십 명의 왕과 세계정부를 창립해 레드라인 위 성지 마리조아에서 군림하고 있는 이무, 삼 세대는 원피스를 찾았지만 너무 빨랐던 해적왕 골디로저와 이무를 제치고 세계의 왕이 되려고 했던 록스 디 지벡, 사 세대는 조이보이의 의지를 이어받은 몽키디 루피와 록스 디 지벡의 의지를 이은 마샬디 티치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세대의 자유와 지배 이념과 의지를 나열하면 지워진 역사 공백의 백 년에 존재한 이 세대를 제외하고 각 세대의 공통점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일 세대의 공통점은 달로, 루나리아 일족의 루나리아는 라틴어로 달과 같은 이라는 뜻이 있으며 사 세대 몽키디 루피가 태양의 신 니카로 각성했을 때도 태양의 신이라는 이명과 다르게 달이 비쳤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들은 태고의 달에서 지구로 내려온 인물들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넬의 표지 연재에서 달에서 지구로 내려온 인물은 비르카인, 샨디아인, 스카이피아인으로 추측되고 있는데, 이는 지구에도 현재 수많은 종족이 살고 있었듯이 달에서 또한 수많은 종족이 살고 있어 많은 종족이 달에서 지구로 내려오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이유로 일 세대 태양의 신 니카와 루나리아 일족은 달에서 지구로 내려온 인물이라는 공통점이 있고, 삼 세대부터는 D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D의 일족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은 자유와 지배라는 다른 이념을 가진 인물들이 왜 같은 D의 이름을 가진 D의 일족일까라는 점인데요. 저는 이전 영상에서 루피가 태양의 신인 점과 함께 루피의 밀짚 모자가 지평선에서 떠오르는 태양으로 보여 D의 의미는 새벽에 뜨는 태양 던, 여명일족으로 추측했었습니다. 실제로 원피스 일 화의 제목은 로맨스 던이었고, 루피와 주변 동료는 세계를 여명으로 이끄는 인물들로 몽키디 루피는 지배로부터 어두워진 세계를 태양으로 밝게 비춰주는 인물로 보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지배 이념을 가지고 있는 록스 디 지벡과 마샬 디 티치 또한 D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들은 어둠 그 자체로 세계를 지배해 세상을 어둡게 만들려 하기 때문에 새벽에 뜨는 태양 여명 던보다는 저녁에 지는 태양 황혼 더스크와 더 어울리는 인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다 센세가 태양의 신 니카를 태양의 신 아킨을 반대로 한 이름과 몰디브의 고무나무 니카를 모티브로 가져와 니카라는 이름이 태양의 신 아킨과 고무나무라는 중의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듯이 D의 의미 또한 중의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만약 이렇게 D의 의미가 중의적인 의미라면 자유라는 이념을 가진 인물들에겐 새벽에 뜨는 태양 던, 지배라는 이념을 가진 인물들에겐 저녁에 지는 태양 더스크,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인 D의 일족 D의 의미는 웃는 입모양, 즉 웃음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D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D의 일족은 자신이 궁지에 몰릴수록 웃었으며 자신이 죽는 그 순간까지도 웃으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러한 정황으로 D의 일족, D의 의지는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는 목숨을 걸고 자신이 결정한 것에 어떠한 결과가 따라온다 해도 웃을 수 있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일족이 아닐까요? 이런 상황과 비슷하게 와노쿠니 에피소드에서는 자신의 신념을 위해 희생하며 웃으면서 생을 마감한 시모츠키 야스의 처형장을 D로 나타냈으며 코즈키 오뎅이 죽는 순간에도 웃는 입모양으로 생을 마감하게 연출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D의 일족은 과거 거대한 왕국과 관련 있는 일족들로 추측하고 있는데 그 이유로는 세계정부가 공백의 백 년에 존재했던 거대한 왕국과 함께 D의 이름까지 숨기려 했다는 점으로 같은 D의 이름을 가진 루피와 티치 또한 거대한 왕국과 관련 있는 인물일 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루피와 티치의 성격은 정반대이며 이념도 다른데 오다 센세가 거대한 왕국과 관련 있는 같은 D이지만 자유와 지배, 정반대되는 성격을 이들에게 준 이유는 팔백 년 전 이 세대 조이보이와 이무 또한 같은 출신이지만 정반대의 성격을 지닌 인물이었다는 떡밥이 아닐까요? 와노쿠니 에피소드에서 거대한 코끼리 조우 즈니샤는 최근 조이보이의 동료라고 밝혀졌는데 만약 팔백 년 전 조이보이와 이무가 같은 출신이라면 이들 또한 동료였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며 이러한 전개라면 즈니샤가 큰 죄를 지은 이유 또한 이무와 관련이 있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무는 왜소한 체격과 손가락 분위기 등으로 자유와 지배의 이념과 의지를 가진 각 세대를 대표하는 인물 중에 유일하게 여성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무 행보 중 비밀 냉동 창고에서는 거대한 밀짚모자뿐만 아니라 관 같은 게 보이는데 이무를 제외한 각 세대의 인물들이 남자인 정황으로 이무는 다른 사람 또는 죽은 시체에 기생하며 육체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지금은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원피스 천오십오 화에서는 팔백 년 전 이무가 세계를 지배하려고 지운 공백의 백 년에 하늘에서 엄청난 비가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 이무가 하늘을 조종해 비를 내릴 수 있는 고대병기 우라누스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당시 이무는 고대병기 우라누스의 몸에 기생하여 이 힘을 얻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무가 들고 있는 사진은 비비였는데 과거 알라바스타 에피소드에서 루피가 크로코다일을 쓰러뜨렸음에도 국민들이 전쟁을 멈추지 않았었을 때 비비의 싸움을 멈추세요 라는 말과 함께 갑자기 땅에서 소용돌이 같은 것이 일어나더니 하늘로 솟구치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었습니다. 만약 네펠타리 가문에 고대병기 우라누스가 있었고 이무가 팔백 년 전 네펠타리 가문의 고대병기 우라누스의 몸을 차지했다면 왜 조이보이가 남긴 포네그리프가 있었던 네펠타리 가문이 팔백 년 전 세계정부를 세운 이십 명 중의 가문 중 하나였는지, 왜 이들은 레드라인 위 성지 마리조아에서 살지 않았는지까지 설명이 되지 않을까요? 이러한 이유로 현재 세계정부 이무가 노리는 비비는 고대병기 우라누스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며, 고대병기 우라누스가 포세이돈과 비슷하게 몇백 년에 한 번씩 태어나는 존재라면 고대병기 비비와 시라호시의 사진이 이무에게 있었던 정황까지 딱 맞아떨어지네요. 여기서 네펠타리 가문 국왕의 딸이 급조라고 알고 있는 분이 많은데, 네펠타리 가문과 국왕의 딸이란 설정은 급조가 아니지만 바로크워크스 직원이었던 미스 웬즈데이의 머리 푼 모습이 마치 공주 같아 보여 네펠타리 국왕의 딸이 된 것이 급조라고 하니 이런 오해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